안녕하세요. 지난번에 이어서 금잔화 마리골드의 생활 속에서 어떻게 활용하는가, 오늘은 화전으로 한번 선보이겠습니다. 금잔화는 함유하고 있는 루테인, 카로틴, 베타카로틴 이런 성분들이 우리 눈에 좋다고 해서 아주 많이 활용하는 봄꽃 중에 하나인데, 이것은 차로 마시면 수용성 성분만 먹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 이렇게 음식으로 함께 먹는 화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전은 기본 재료가 찹쌀가루와 꽃입니다. 요거는 찹쌀가루 슈퍼에서 파는 거 한 봉지를 사서 한번 할 때 전 요번에 찹쌀가루 200g에 뜨거운 물 130ml를 반죽해서 비닐에 넣어서 잠깐 숙성시켰습니다. 그냥 놔두면 금방금방 건조됩니다. 동그랗게 떼어서 놨는데 이렇게 떼어놔도 약간 이렇게 수분 있게 이런 천이나 키친타올로 덮어놓지 않으면 말라버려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 스프레이해서 덮어놨는데 요거 하나에 17g으로 떼어놨습니다. 그래야지 여기다 놨을 때 비슷한 크기로 됩니다. 그리고 불은 약한 불로 합니다. 처음부터 강하면 이게 누렇게 눕기 때문에 그러면 예쁘지 않아요. 먼저 한쪽 면부터 익힙니다. 멀리 떼놔야지 찹쌀이기 때문에 붙으면 막 늘어붙고 미워집니다. 이 눈으로 마시는 꽃차인 것처럼 화전도 일단 눈으로 한번 우리가 먹게 되는 힐링 타임이기도 합니다. 이런 거를 금잔화가 아닌 다른 차와도 곁들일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생화가 있는 계절에는 금잔화를 바로 화전으로 지져서 먹을 수도 있지만, 금잔화가 없는 계절에는 이렇게 금잔화 차를 우린 다음에 차는 우리가 마시고 수용성 성분만 우러나오기 때문에 그냥 연한 노란색으로 나옵니다. 여기 있는 이 주황빛 이런 카로티노이드 성분들은 우러나오지 않아요. 그럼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할 거냐? 이것을 우리는 건져서 이렇게 키친타올 같은 데다가 수분을 없게 해서 요 꽃을 얹어서 화전을 그대로 하면은 금잔화를 차로도 마시고 먹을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수분이 없어야지 잘 되기 때문에 우리가 키친타올로 수분을 제거한 뒤에 뒷면이 익으면 그 익은 면 위에다가 꽃을 얹습니다. 반드시 익은 면 위에다 얹어야지 이 화전이 다 제대로 익습니다. 금잔화 잎을 얹을 수 없어서 민들레 잎이지만 이렇게 얹어서 예쁘게 이렇게 얹어도 되고, 또 이렇게 있는 생화를 이렇게 얹어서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맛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눌러주고요. 살짝살짝 약한 불에 합니다. 그래야지 이게 누렇게 눕지도 않고 예쁘게 되는데 불 조절을 잘해야겠죠. 우리가 파프리카나 당근 같은 걸 봐도 노란색, 주황색 계열이에요. 식물에 있는 그 많은 성분 phytochemical들이 있는데 그 중에 노랑이나 이 주황색 계열들은 카로티노이드 계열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오면 나중에 비타민 A가 되는데 전부 다 눈에 도움이 되는 그런 성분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마리골드 이게 눈에 좋다고 하는데 차로 마시는 게 아니라 식품으로 먹고 음식으로 먹을 때 제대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우리가 생활 속에 허브들을 활용하면서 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 특히 눈 건강에 좋다는 금잔화 화전으로 꽃밥으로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루테인이 풍부한 금잔화를 그대로 흡수하는 금잔화 화전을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허브를 잘 활용해서 여러분이 행복한 봄날 눈으로 행복하고 이렇게 먹어서 맛봐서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